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상가는 서서히 아파트는 폭삭 맛이 가는 구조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인구 문제가 우리 눈앞에 바로 다가와 있습니다. 현실입니다. 미래에 10년 뒤에 어떻다, 20년 뒤에 어떻다 이런 거 아니고 이미 인구 문제는 지금 우리에게 엄청난 폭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파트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전반적인 부동산을 보는 사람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상가가 직격탄을 맞고 있죠. 지금 봅니다. 젊은 사람들이 많은 거리, 홍대 거리죠. 홍대 거리. 이 홍대 거리는 지금 인구 절벽의 인구 급감의 그 악영향을 최고로 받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기 저 멀리 지방에 있는 곳이 소멸 지역이 지금 직격탄을 맞은 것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 오히려 최고의 상권에서 직격탄을 먼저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홍대 거리, 지금 축제 거리, 홍대 거리, 저 메인 센터에는 여전히 엄청난 사람들이 있고 거기서는 아무 가게나 열어도 장사가 무지하게 잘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임대료로 다 빠져나가겠죠. 정말 큰 문제는 건물주 입장에서 정말 큰 문제는 홍대 변두리 상권입니다. 홍대뿐만이 아니겠죠. 지금 최악의 지역은 서울에 있는 유명한 중심 상권 중에서 그 중에서 변두리에 위치한 곳이 제일 아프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실 엄청납니다. 지금 센터만 여전히 빡짝빡짝한데 그 주변으로 가면은 정말로 한산합니다. 이게 인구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젊은 사람들이 가는 곳인데 지금 젊은 사람들은 빛의 속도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금 학령 인구, 젊은 인구죠. 젊은 인구는 지금 10년 동안 이미 20% 감소를 했습니다. 현실이죠. 요게 현실입니다. 인구를 볼 때 나이 든 사람들, 앞으로 부양받을 사람들, 그리고 지금 부양받고 있는 사람들, 그 인구를 볼 것이 아니라 앞으로 부양할 사람들의 인구를 봐야 됩니다. 지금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인구 절벽입니다. 이 젊은 사람들은 지능이 높을수록 대한민국 빨리 탈출하는 것이 사실은 맞습니다. 요 정도 속도면은 나중에 버는 거 거의 다 세금으로 다 나가야 되는 수준입니다. 지금 보면 이미 인구 절벽 왔고 이걸 가장 확실하게 느끼고 있는 곳이 홍대와 같은 중심 상권에 그 중심 상권 중에 있는 변두리 상권은 이미 직격탄을 맞아서 공실천지입니다. 공실천지. 공실천지라는 이야기. 안타까운 이야기인데 그런데 한편으로는 좀 다행스럽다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상가에는 전세가 없어서 엄청난 폭락은 지금 진행 안 되고 있죠. 전세로 아마 상가가 임대되는 그런 시장이라면 엄청나게 아마 폭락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월세로 돌아가니까 그 정도 폭락은 지금 없고 공실만 있죠. 공실. 공실은 임대인의 현실 부정이죠. 한마디로. 임대인의 현실 부정이 공실로 나타나는데 요거 조만간 터집니다. 터지면은 방법 없죠. 상가로 운영하던 거 주택으로 전환을 해야 됩니다. 주택 공급 폭탄 예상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홍대 인근에 이미 빌라를 고쳐서 상가로 만드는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좀 있으면 반대의 현상이 일어날 겁니다. 그나마 홍대는 양반이죠. 그 인근에 있는 신촌, 좀 더 나가서 이대, 이대까지 가면은 지금 상황은 정말 심각합니다. 상가에서 공급되는 주택 공급 폭탄은 시한폭탄이죠. 요거는 필연입니다. 필연. 홍대만 하더라도 위치가 훌륭한 상급지 상업지역인데 요 중에서 상업지 기능을 지금 하는 곳은 반 정도밖에 안 된다고 보여집니다. 인구 급감의 타격을 이미 받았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만 하더라도, 홍대만 하더라도 사실상 반 정도는 지금 주거용 택지로 공급을 전환시켜야 되는 시기가 거의 왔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요게 이대 같은 데는 어떤가? 80%, 90%가 지금 이미 상가로서의 기능을 상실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엄청난 공급 폭탄이 터질 겁니다. 주택 공급 폭탄이 이런 데서 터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고 거기 투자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상업으로 훌륭한 부지, 상업지에서 임대로 벌어들이는 수익하고 주택으로 임대로 벌어들이는 수익하고 단위가 다릅니다. 0 하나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택을 짓는다, 마지못해 짓는다, 땅값의 폭락을 의미합니다. 거기 있다가 지금 인구 감소하는 속도를 보시면 10년에 20%죠. 이미 10년에 20%고 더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래서 언젠가는 정부도 전세 제도 반강제 유지가 불가능해지는 시점이 올 겁니다. 그게 빠르면 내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정부가 사실 계산을 해보면 지금이라도 전세 제도 강제로 버티는 지금의 행태를 이제 끝을 내야 되는 게 맞는데 유권자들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 이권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로 지금 아마 고민이 많을 겁니다. 그러나 필연입니다. 필연. 전세제도 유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보증 더 해주면 안 됩니다. 은행에서 그러면은 계산해보고 대출을 그렇게 많이 줄 수가 없죠. 당연히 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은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전세 보증 자체는 시한폭탄입니다. 시한폭탄. 이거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젊은 인구는 급감을 해가지고 그 폭탄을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가는 중심 상권에서 지금 먼저 엄청난 충격을 받았으나, 그러나 만약에 지금 상가냐 아파트냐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상황이라면 저는 차라리 아파트보다는 상가를 택할 겁니다. 그 이유는 지금 현재 무풍지대 아파트는 2회의 엄청나게 큰 충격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아파트 충격 안 받았죠. 노인도 아파트 거주하니까 지금은 티가 안 나죠. 그런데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닙니다. 버틸 수 있는 상황이 이미 아닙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지금 상업지역에서 나오는 공급폭탄, 그냥 건물을 지어야지 공급폭탄이 아닙니다. 택지만 나오더라도, 주택을 지을 수 있는 땅만 나오더라도 그 자체가 공급폭탄입니다. 그래서 택지 공급폭탄에 의한 전세 가격 하락, 물론 전세 가격 하락은 공급이 이루어져야 나오겠지만 예정된 이야기죠. 전세 가격도 매매 가격도 어느 정도 하락을 하겠죠. 그게 문제가 아니라 더 큰 문제는 요 수조가 커져서 생기는 1차 충격보다도 전세제도 유지를 못하게 되니까 이렇게 되면, 그러면은 기름이 싹 빠져버리면 엄청난 더 큰 충격이 온다는 겁니다. 요걸 기다리고 있는 아파트인데 어떻게 투자를 하겠습니까? 차라리 월세로 돌아가는 시장인 상가에 투자하는 것이 낫겠죠. 거품이 상대적으로 적으니까. 물론 상가도 지금 투자하기 좋은 시기는 아닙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아파트 중에서 똘똘한 놈은 어떤가? 더 문제가 심합니다. 더 문제가 심각합니다. 직관적으로 제가 그림을 그립니다. 부자가 가난해지면 더 힘들어지죠. 지방주택은 1억짜리, 2억짜리 아파트 살 필요 없죠. 사면 안 되죠. 그러나 그거 사는 것보다 더 위험한 것은 서울 상급지 아파트다.
가격이 높기 때문에 높은 가격에서 떨어지면은 그게 제로로 떨어지지는 않겠으나 손실 금액 차원에서는 훨씬 더 큰 손해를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정말로 사면 안 되는 것이 사실은 서울 상급지 주택이라고 보면 된다. 요 말씀까지 추가로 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